한 나라의 이제 지도자들이나 그 오피니언 그 리더들을 보면요, 한결같이 우리 공직자 이렇게 재산 발표할 때 보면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재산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 지도자 그룹들이 타락하고 부패하게 되면 이제 그 사회에는 점점 더 썩은 이제 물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그 리더들은 그 책임감과 또 그 도덕적 우위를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이렇게 그 우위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지탄의 대상이 되고 또 그 사회가 그 본보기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부패와 타락에 동조하게 되고 그 사회는 나중에 멸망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이런 지도자 그룹들이 자신들의 잘못이 무엇인지 깨달지 못하고 또 돌이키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무사안일주에 빠져서 내가 가진 건 내 마음대로 하는데 내가 가진 권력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이제 이렇게 생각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 이 리더들의 그룹들을 보면은 그 부가 대물림 되는 것처럼 이러한 그 상류층의 모임과 상류층들만의 서로 그 정보를 교류하고 또 회합하는 그들만의 리그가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뭐 어느 나라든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만이 사는 그 동네가 있고 그들만이 모이는 커뮤니티가 있고 그들만이 모여서 운동하는 그런 이 회합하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아모스 선지자는요, 이 이스라엘의 이 부자들, 지도자층에 대해서 너희들의 그 사치와 방탕과 타락, 이거에 대한 실상을 고발하면서 너희들이 돌이키지 않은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고 오늘 말씀하는 겁니다. 1절에 심판을 선언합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누구한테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까? 지도자들이에요. 이 지도자들은 누굽니까? 시온에서 교만한 자, 종교적 중심지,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 남유다죠. 사마리아 산은 어디입니까? 정치적 중심지죠. 요새예요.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들의 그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른다. 이 종교적 중심지, 정치적 중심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그 군사력과 경제력 그리고 종교적으로 그들을 따른다.
근데 이들이 지금 그 죄 가운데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치와 타락과 영적 둔감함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심판에 대한 예를 드는데 경고죠. 2절에서 갈레, 큰 하맛, 블레셋 사람의 가드, 그리고 이런 그 도시들이 어떻게 됐느냐. 다 멸망당했죠. 이방 나라들이나 다른 나라들의 왕들에 의해서 정복된 도시다. 너희 그 시온의 그 교만한 자, 사마리아 산, 마음이 든든한 자, 그 모든 성읍도 다 너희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다 멸망하게 된다. 이렇게 하면서 예를 든 겁니다. 3절에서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심판의 날은 우리에게 있지 않다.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을 합니까? 오히려 가난한 자와 또 연약한 자들, 힘없는 자들을 착취하고 그 착취한 것으로 이들은 쾌락을 향유하고 있다는 것이죠. 쾌락에 취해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더욱더 죄가 깊어지고 죄를 더욱더 저질러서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하고 있다는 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사치와 타락의 실상을 4절 5절에서 보여주는데요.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상아상에 누운다는 건, 침상에서 기지개 켠다는 것은 그 최고급 수입 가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그 부에 대한 자랑이죠. 거기서 기지개 켜면서 뭘 먹고 있습니까? 최고급 요리를 먹고 있는 거예요. 어린 양, 송아지를. 그 요리를 먹으면서 5절에 비파 소리에 맞춰 노래를 지절거리며, 지절거리기가 뭡니까? 희낙낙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이 다윗 왕은 뭐 찬양의 우리 대명사 아닙니까? 근데 다윗은 누구에게 이 찬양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렸죠. 그런데 이 지금 이 교만한 자들, 마음이 든든한 자들, 이 지도자들은 자기를 위하여서 악기를 제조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한다는 건 결국 사람을 위한 것이고 쾌락과 그리고 향락에 지금 이 음악과 이 악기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6절에서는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
여기 대접은 성전 제사에 쓰이는 그 사용되는 대야입니다. 그런데 그 대야로 어떻게 해요? 그 어마어마한 대야에다가 포도주를 마시는 폭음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마시면서 그들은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고 사치와 방탕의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때요? 이 사람들은 요셉의 환난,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금 닥친 그 큰 환난에 대해서 전혀 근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지금의 삶 속에서 쾌락을 추구하고 있고 동족의 고통과 가난한 자들의 그 근심과 아픔을 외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스라엘의 멸망의 주요 원인인 겁니다. 7절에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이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이 지도자들이 제일 먼저 포로로 끌려간다는 거예요. 결국 BC 722년에 살만에셀의 에셀 5세에 의해서 사마리아가 함락되잖아요. 3년 동안 포위당하면서 거기에 제일 먼저 포로로 질질 끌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이 기지개 켜는 자의 이 뜻은요, 최상위 계층이 누리는 마르지아의 축제를 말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 이 마르지아의 축제는 왕실 그리고 군부, 대지주들, 그러니까 최상위의 소수 특권층만이 주기적으로 모여서 연대감을 느끼면서 상호 이익을 추구하고 거기서 이교도의 종교적 의식을 치렀단 말이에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이제 그칠 것이다. 너희들만의 리그, 너희들만의 그 자랑거리, 교만한 거, 그리고 거기서 사치와 향락 즐기던 그것이 다 없어진다는 것이죠. 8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변하지 아니하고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로 이 심판은 반드시 일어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건 뭡니까? 그들이 누리고 있는 그 부와 그 부는 불법적으로 취득하고 획득하고 지금 향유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누구에게 넘긴다? 바로 원수에게, 정복자에게 전리품으로 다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9절에서는 최소한의 남은 사람들도 다 남기지 않고 다 죽이겠다고 말씀하세요. 한 집에 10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10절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러니까 이 시체를 불사른다는 거, 뼈를 불사른다는 것은 아주 흉악한 죄인들에게만 했던 형벌이에요.
그래서 그 모세의 율법에서 보면은 장모와 동침한 사람, 그리고 간음한 제사장의 딸, 그리고 흉악한 중대한 죄를 저지른 자들만이 이 뼈를 불태우는 그러한 형벌인데, 바로 지금 이 지도자들이 그 형벌에 처해지고 있는데 더 없느냐 묻니까 없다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잠잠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듣기만 해도 우린 두렵다. 오, 우리 다 떼죽음 당한다. 이렇게 지금 이름 부르는 거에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11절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큰 집이나 작은 집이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너희 민족들은 다 어떻게 돼요? 멸망한다는 것이죠. 그 심판에 대한 선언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아까 말한 지도자들의 그 타락과 부패와 함께 정의와 공의를 저버린 백성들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12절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말들이 말발굽이 바위에서 미끄러지지 그 달릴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소가 어찌 거기서 발가겠느냐? 바위에서 쟁기질을 어떻게 해요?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쑥으로 바꾼다. 너희들은 정의와 공의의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독초, 독으로 바꾸고 결국 그 고통 속에서 사회적 약자들을 억압하는데 더 맹렬하게 너희들은 매진한다는 거예요. 그 13절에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뿔이라는 건 힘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그 힘을 자랑하고 자만하고 있는 거예요. 만족과 기쁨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허망한 것에 지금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 허망한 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우상숭배죠. 거기에 자랑을 하고 거기에 기뻐하며 취해 있는 것입니다. 이거 어리석은 것이죠. 그 부가 어디서 왔는지, 그들의 누리는 그 권력이 어디서 왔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또 회개하지 않고 지금 자랑과 교만에 빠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너희들의 멸망의 원인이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4절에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여기 하맛 어귀하고 아라바 시내는 여로보암 2세 왕이 영토를 확장하고 그 솔로몬 이후의 영광을 되찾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희 모든 그 영토와 그 민족 전체가 바로 대적의 침공에 의해서 망한다는 것이죠. 너희를 억압하리라, 학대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결국 지도자들의 이 타락 그리고 그들의 자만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이 부자들, 이 소수 권력층, 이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경제력을 의지하고 자신들이 갖고 있는 군사력을 의지하는 가운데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고 그들이 그 향유하고 있는 부와 권력만큼 공의와 의를 행해야 하는데 그들은 자신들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우상숭배에 빠졌고 교만하게 되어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누구인가? 그리고 우리의 안전을 보장할 분이 누구인가? 그것은 경제력도 아니고 군사력도 아니고 우상의 신도 아니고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 지도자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부와 권력이 어디에서 온 것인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어디서 왔는지, 그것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깨달아서 겸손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